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평화롭던 바다가 다시금 거칠어지겠습니다. 현재 서해 먼바다에 특보 내려져 있는데요. 오늘 오후부터 점차 전해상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해당 지역에서 항해나 조업 시 특보 상황 꼼꼼히 살피셔야겠습니다. 올해 첫 월요일을 맞았습니다. 하늘빛은 흐리지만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 보이겠습니다. 다만 인천과 군산, 목포 부근에서 해황 다소 거칠겠습니다. 초속 십일 미터 안팎의 바람에 파고는 일 미터를 웃돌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먼저 동해안입니다. 전반적으로 눈비 소식 있는 만큼 하늘은 뿌옇고 흐린데요. 울산에서는 유일하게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. 파고 영 점 일 미터로 거의 미동 없겠고 바람도 강하진 않겠습니다. 서해안도 역시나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. 해황마저 거친데요. 목포는 파고 일 점 육 미터까지 치솟겠고요. 군산에서는 바람이 초속 십일 미터 안팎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. 남해안 보겠습니다. 부산의 맑은 하늘에 대비되는 여수의 뿌연 하늘입니다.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인데요. 가시거리 확보에 주의하셔야겠고요. 모슬포와 제주의 파고는 일 점 사 미터를 웃돌겠습니다. 조석 정보는 인천 보겠습니다. 오전 아홉 시경 칠백이십팔 센티미터의 고조 나타난 뒤에 밤 아홉 시 삼십 분경에는 칠백육십구 센티미터로 또다시 고조 보이겠습니다. 해양경찰청에서는 대한해협 마라도 인근 해역에서 해상 사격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. 훈련 일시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